아, 너는 몸 느리니까 걔한테 맞아 죽지 않다.
안 돼.
오, 오, 벨저 물었다. 엘프 개피. 오, 엘프네도 물었다. 엘프네.
그래?
일단 가지도 마.
오케이.
그리고 요거.
죽였어, 죽였어. 내가 죽였어.
오, 한명 물었다.
죽였어, 죽였어, 죽였어. 물면 다 죽여, 그냥 물면 다 죽여.
뭐야, 재밌다고?
어?
적 때문에 막,
신기한가?
응?
너가 못 죽을 것 같아서. 아, 뭐야, 까불어? 다무 까불어? 벨저도 까불어? 홈새끼가 아주 까불어.
그만 까불라 해, 좀.
오케이, 다무 니돈다. 다무, 아, 소가진 척 해야지.
어, 소화순 척하다가 죽었어.
그리고, 죽었다고?
어, 소화순 척하다가.
아,
아니.
야, 엘리야.
야, 여기 맞아. 한번 살려줘.
나이스.
Thank you.
야, 뭐야. 무슨 쳤다고.
너의 죄.
오면 시드니 온다. 미안.
와, 죽었다, 맞아. 아.
그냥 죽어라.
살려줘.
아, 아.
상호 죽어?
생일아. 누가 해라. 내 생일이야, 누가 해라.
뭐, 벨저 딜 아니네? 탱이었네.
막 나이스.
벨드 좀.
내 또 빡 힘들었다.
벨저 탱이었네. 몰랐다, 야.
아니 뭐야? 이게 뭐야?
나이스.
나이스!
죽 죽으라고 냅뒀는데 살아났네.
게임 터졌네.
나는 이리 와.
들어와 빨리 노예야.
아, 이것도 나만 보는데. 왜 이러는 거야?
살았다.
어, 시드니.
안 돼.
어, 아 미친.
엘프 반감기.
아 진짜 졌는데.
와! 살았다, 이거.
응, 봤어, 봤어.
엘프 개피.
아, 잠깐만, 이거 왜 안, 와.
어, 너.
아 니가 혼자 가만 안 있어.
어, 이거, 이거, 뭐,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이거 왜 이래? 뭐더라. 벨저, 벨저 소식을 저거 짜, 짜증난다, 야.
난 존나 붙었다가 내 다무 어디가, 이 새끼야! <laughs> 발년이. 까불었으면 대가를 치르.
오케이.
엘프, 엘프, 어? 까불어, 이 새끼야? 엘프 까분다.
아, 큰일 났다. 누가 제물이 될 테니.
아, 벨저.
이거 먹으러 올 것 같은데. 어 뭐야?
잘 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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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똥새끼.
저거 애들 어디까지 저, 저렇게 버티다가 끌고 갈 것 같은데. 와, 진짜 이게 역겹다, 저거.
알려줘!
<laughs>
뭐지?
너의 죄.
야, 그대로 죽여버렸네? 빠졌다, 빠졌다, 빠졌다. 뺐다, 뺐다.
이제 딸피.
응.
나이스, 어우.
어허, 개꿀.
잖아.
근데 쟤네 얼마큼 좋아.
너 녹아? 아니, 얘는 싫어.
온다.
아, 우리
갑니다.
빨리 갈게, 미안.
뭐야, 미친놈.
<laughs> 와, 타라 이십삼 킬 했어.
야, 이동수 왜 이렇게 빨라?
와, 진짜 빨라.
이동수 왜 이렇게 빨라? 뭐야, 뭐야.
공치라서 빠.
아, 맞구나.
걔 다 죽여가지고.
아, 씨발, 다무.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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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와.
어, 뭐야, 뭐야.
다무가 잘 돈다.
F, F 켰다, F 켰다.
아, 안 죽네.
이거, 나와요.
아, 들어가면 안 되는데. 오, 죽을 뻔했네. 어, 뭐야. 아직 싸우려나 본데?
어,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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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아직 싸우려나 본데, 미아야? 아직 싸우려는데, 미아, 미아, 새끼야! 나 시야도 제대로 안 보고.
내가 여기 강림했노라.
계획대로다.
이거, 이거.
오케이, 누군지 모르는데 죽었어. 잘라 죽었다, 야. 나이스. 어, 깔끔해.
어, 진짜 한 게 없는데?
맞.
어, 뭐야.
어, 이번 판 말을 거의 안 했네.
그니까 한 게 없어.
이번 판은 탱이 잘했어.
아니, 너는 한 게 없는데 나 말을 안 했다고.
모든 영광은 그분으로부터.
맞아. 제키엘 말이 안 했어.
아니, 씨발. 끝까지 해요?
왜 제키가 따봉이야?
왜, 원탱이었잖아.
<laughs>
맞아. 내가 할 거 다 했어, 마.
그래, 그래, 그래.
아, 씨, 말을 말아야지. 개새끼.